그래서 부동산 투자를 해야겠다는 마음을 먹었는데 때마침 카이저님, 지금도 활동을 하고 계시죠. 카이저님이 대전에 잠깐 볼 일이 있어서 특강을 하러 오신대. 그래서 뭐 부동산 어떤 카페인지 기억도 안 나요. 카이저님이 와서 강의를 하시는데 대전이 앞으로 미분양이 줄고 공급이 적기 때문에 몇 년간 앞으로 재미를 보실 것이다. 꼭 여기 계신 분들 투자를 하시라. 그 말을 듣고 집에 가서 곰곰이 따져봤어요. 그때는 호갱노노라는 앱이 갓 출시됐을 때였을 거예요, 아마. 막 그 아파트 의견이 한 개도 없던 그런 시기였었어요. 그때 호갱노노 보면서 와, 여기 전세가율 싸다. 그때 대전 전세가율이 못해도 85%, 좀 안 좋은 데는 90% 이랬었어요. 그래서 2018년도에 본격적으로 대전에 투자를 하게 됩니다. 봄부터 진짜 열심히 매입을 했는데 노은동에 있는 열매마을 9단지, 그 다음에 지족동에 있는 송림마을 2단지, 중구 태평동에 있는 유등마을 아파트, 이런 거를 다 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집중적으로 매수를 했어요. 돈이 어디서 샀냐면 신용대출, 마이너스 통장, 와이프 것까지 다 끌어다가, 지금 생각하면 미쳤는데 어쨌든 잘했어요. 그걸 다 끌어다가 다 갭투자를 탁탁탁 해놨어요. 그때 투자자들이, 그러니까 외지 투자자들이 그때 막 들어가기 시작했던 때라 정말 좋은 타이밍에 들어갔어요. 역시 공부가 안 되어 있으면 아, 좋은 기회가 와도 잡지 못한다. 지나고 나서 보니까 실행력이 있어야 내가 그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이걸 깨달았죠. 사고 나서니까 몇 개월 있으니까 내가 3천 주고 샀으면 3천만 원 이상 올라 있더라고요. 5천 주고 사면 5천 이상 올라 있고. 와, 대박이다. 이거 신세계다. 어떤 재테크 책에 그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내가 기대 수익률을 정해놓고 수익률에 도달하면 가차없이 팔아라. 그런 또 기준이 있어서 3천 놓고 투자하면 나 그냥 100%만 먹고 나올래. 3천 먹고 나오고 이랬었어요. 그래서 송림마을 2단지도 얼마에 샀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내 투자금만큼만 먹고 나온 거예요. 3천 갭으로 넣었으면 3천만 원에 취득세 붙여가지고 4천만 원 붙여 나오고. 전 그때 너무 좋았지. 아, 내가 연봉이 3천, 4천 이러는데, 아, 뭐 잠깐 몇 개월 했다고 3, 4천이 그냥 들어와. 너무 좋지. 신나서 막 고기 사 먹고 그랬는데 그 아파트가 2배씩 오릅니다. <laughs>
전 좀 맞아야 해요.
3억 하던 게 6억이 되고 2억 하던 게 막 4억이 됩니다. 어쨌든 뭐 그거 팔고 나서 또 다른 좋은 아파트 많이 샀기 때문에 괜찮아요. 괜찮은데 그때도 사실 공부가 좀 덜 되어 있던 것 같아요. 대전 상승이 어디까지 갈 것인가에 대한 그런 분석이 제대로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짧게 먹고 짧게 나왔던 것 같아요. 그때는 어쩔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 투자금이 너무 없었거든. 돈이 있었으면 대전 것도 가지고 있고 다른 걸 투자를 했을 텐데 다른 지역을 투자를 하고 싶은데 돈이 없으니까 대전 걸 빼서 거기다 해야 되는 거지.
그때는 1년만 보유하고 있으면 일반 세율로 팔 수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사고 몇 개월, 한 6개월 있다가 매도 계약을 하고, 그러면 매도 계약하면 계약금 10%가 들어오잖아요. 그 10%를 가지고 또 다른 데 투자를 하는 거야. 그때 봤던 지역이 청주. 청주. 왜 청주를 투자했냐면, 그때 그 월급쟁이 부자들 진행하시는 분 책 누구지? 아무튼 나는 부동산과 맞벌이 한다, 그 책을 쓰신 저자분이 지방에 있는 산업단지가 괜찮다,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근데 그 책이 나온 지는 오래됐는데, 대전에는 산업단지가 없고 청주에 SK 하이닉스가 있고, 그때 당시만 해도 공장을 증설한다 이런 내용이 많았어요. 야, 이거는 내가 미리 알고 들어가야겠다 하고 복대동에 있는 23평 구축 아파트를 1000개부로 두 채를 삽니다. 근데 수리를 하고 뭐 복비 내고 취득세 하면 거의 한 3천 정도 들었는데, 사고 나서 보니까 잘못 산 거지. 구축을 산 게 잘못 산 거지. 그때는 청주가 하락하고 있던 추세예요. 나름 매매가랑 전세가가 바짝 붙었기 때문에 이게 바닥이다. 바닥이니까 이건 무조건 오른다. 이 전세가랑 매매가 같이 끌어내려갑니다. 왜 그랬느냐? 가경 아이파크 입주가 시작이 됐어요. 입주를 하니까 정말 그때 알았어요. 부동산은 입주에 진짜 맥을 못 추는구나. 신축 입주한다 그러면 주변 아파트 전세가 팍팍 떨어집니다. 전세가가 1억 6천이었는데 1억까지 떨어지더라고요. 난 전세 만기 1년 있으면 돈 돌려줘야 되는데 새 세입자를 받으려면 6천만 원을 내가 돌려줘야 지금 있는 세입자를 내보낼 수 있는 거야. 근데 그거를 두 채나 샀어. 그래 난 진짜 잠이 안 오고 2주에 한 번씩 중개사님한테 전화했던 것 같아요. 요즘 어때요? 전세가 왜 이렇게 낮아요? <laughs> 전세 안 나가나요? 어떡하죠 저? 매매가는 왜 이렇게 떨어졌어요? 했는데 제가 1억 7천 정도에 샀는데 기억에 1억 4천까지 떨어졌던 것 같아요. 하락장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경험을 합니다. 그때 깨달은 게 두 가지가 있는데, 복대동 구축 아파트에 현대 2차가 있고 제가 산 건 아름다운 나날 1차인데, 현대 2차가 연식이 훨씬 낡았는데 세대수가 진짜 많았어요. 근데 에이 무슨 세대수가 뭐가 중요해, 연식 5년이라도 더 새 거가 낫지 그랬는데 아니더라고요. 대단지가 더 중요하더라고요. 그때 깨달은 게 첫 번째, 잘 모르면 대단지를 사야 된다. 그리고 복대동 지웰이 있는데 거기가 3,000개비면 그때 샀었어요. 근데 제가 바보같이 복대동 두 채를 3,000 주고 사는 바람에 그 기회를 놓쳤죠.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게 훨씬 많이 올라있더라.
전 좀 맞아야 해요.
깨달은 건 그 동네 잘 모르면 그냥 대장 신축 아파트를 사면 된다. 그때 그걸 깨달았지. 경험으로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하락장을 맞이하면 제일 재밌는 게 부동산 공부를 더 하게 됩니다. 내가 어디가 틀린 거지? 왜 이렇게 된 거지? 책을 더 보고 공부를 하고 찾아보고 엄청나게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실행력이 좋으면은 잘못 실행을 하더라도 배우는 게 있다라는 거죠. 부동산 지인이 베타 테스트를 할 때였어요. 부동산 지인을 보니까 너무 잘 돼 있는 거예요. 옛날에는 엑셀로 다 이렇게 입주량을 더해가지고 그걸 막 그래프랑 내가 엑셀로 그려가지고 이렇게 통계를 <laughs> 만들어가지고 투자를 해야 되는데 부동산 지인이 이미 다 해놨어. 난 그것만 보고 그냥 투자만 하면 돼. 너무 좋은 거예요. 그거 보니까 전주시가 전세가율이 매우 높아서 투자금이 적은데 공급량이 적더라고요. 그리고 하락의 끝자락을 지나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왜냐면 사람들이 아무도 집을 살라고 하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또 제가 하락장에 투자하는 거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청주도 그랬고 전주도 그래서 하락장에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일단 전주는 2019년 여름부터 모니터링을 하고 있었어요. 내가 여기 진짜 돈만 생기면 투자를 한다. 이 단지 찍어놓고 매물 올라오는 거 다 노트에 적어놓고 이건 얼마 저건 얼마 이건 남향 이건 남동향 다 적어놓고 내가 돈만 생기면 투자를 한다 했는데 2019년 10월에 돈이 생깁니다. 그래서 딱 투자를 했는데 그때가 운이 정말 좋게도 하락장의 끝자락이었어요. 끝자락이라서 외지 투자자들이 막 몰려오던 때예요. 그래서 저는 또 그 전주시에 몰빵 투자를 했는데 전주시에 이제 세 채를 총 매입을 했는데 한 채는 배액배상을 받았어요. 와, 대박인 거지. 내가 계약금 냈는데 그 계약금만큼 또 준대. 대박이지. 3천만 원 벌었다. 와, 그날 이제 소고기 사 먹었는데 그 아파트가 2억이 더 오릅니다. <laughs> 근데 배액배상을 뭐 내가 중도금을 안 걸었으니까 뭐 별 수 없지 뭐. 어쨌든 그 3천만 원 가지고 또 투자를 합니다. 전주에서 투자를 하고 내가 그동안 학습하고 배운 게 틀리지 않았다. 내가 경험으로 배운 게 틀리지 않았고 앞으로 그럼 더 오를 곳은 어딘가. 천안도 이미 상승을 시작해서 천안도 한번 투자를 해보고 부산을 제가 눈여겨보고 있었어요. 왜냐면 부산이 너무 안 오르고 있었고 그리고 나름 지방 광역시에서는 대장인데 부산도 좋아하거든요. 관광지로서 자주 가보고 놀러 갔는데 부산을 투자할 돈 없어가지고 투자를 못하고 있었는데 2019년 11월인가? 그때 조정지역이 풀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폭등을 하게 됐는데 너무 속상했어요. 나는 진짜 투자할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투자를 못하니까 너무 속상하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산 임장을 갔다 왔어요. 20년 봄에 부산 임장을 갔다 옵니다. 좌동도 가고 해운대도 가고 여러 군데 가면서 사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너무 갑자기 급등을 해버리니까 솔직히 매수자로서도 이거는 거품이야, 괜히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부산 시장을 20년 봄부터 계속 모니터링을 해서 20년 여름이 되니까 조금 주춤하더라고요. 제가 근데 청주에서 배운 게 있죠. 입주 장애는 맥을 못 춘다. 근데 신축 입주를 할 때 특히나 잔금을 못 치르는 사정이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매물을 잡으면 내가 괜찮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20년 가을에 입주한 아파트를 20년 여름에 분양권 상태로 매매를 하게 됩니다. 그거를 매수를 하면서 갖고 있던 아파트들을 대부분 처분을 했어요. 투자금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3억, 그러니까 3, 4억이 들었는데, 제가 산 아파트를 공개를 하자면 해운대구 우동에 있는 센텀 미진 2집이에요. 200세대밖에 안 되는데 입지가 진짜 거의 사기예요, 사기. 더블 역세권에 무슨 IC가 바로 옆에 있고 바로 옆에는 바다가 보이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세대수가 되게 적지만 어쨌든 이렇게 입지가 좋고 신축이면은 언젠간 가치를 알아줄 거다 라고 매수를 7억 중반에 하게 됩니다. 오션이 쫙 보이는 데가 지금은 가격이 거의 2배 가까이 올랐죠. 자랑을 하려는 건 아니고 아파트 투자는 이제 거기까지 했던 것 같고, 번외편으로 열매마을 2단지가 있는데 그걸 제가 매수를 했었어요. 근데 그거는 되게 늦게 했어요. 19년 말 잔금을 20년 1월 달에 치렀거든요. 그때만 해도 대전이 한창 많이 올랐을 때예요. 거의 50% 가까이 올랐는데 열매마을 2단지는 바닥을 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키 맞추기 아시죠? 대장이 오르고 2등이 오르고 꼴찌가 마지막에 오를 것이다. 그때까지만 해도 분명 대덕구가 오를 텐데 대덕구는 또 내가 잘 모르니까 사고 싶진 않고, 내가 잘 아는 내가 이미 투자했던 동네 중에 꼴찌 아파트가 이제 오르겠다 생각을 해서 열매마을 2단지를 매수를 하게 됩니다. 500개으로 매수를 했죠. 조건이 정말 좋은 매물이 있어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열매마을 4단지랑 열매마을 2단지 둘 다 있었는데 열매마을 4단지는 이제 계좌를 못 받아서 못 샀고 열매마을 2단지를 샀는데 매매가가 2억 500만 원, 전세가가 2억. 내가 인테리어 한 400 들었나? 취득세 뭐 하고 복비하면 투자금이 1,000만 원이 안 되는데 2억이 올랐습니다. 지금도 갖고 있어요. 거의 수익률로 보면은 말도 못하죠. 이거는 제가 장기 보유하려고 한 게 아니라